진짜 아무도 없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잠시만요.
시간이 남았어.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3, 4, 하나, 둘, 3, 4.
됐어.
이 정각에 하는 게 좋죠. 시간 딱 맞춰서.
그렇죠. 정각에 하시는 게, 정각에 그 시간 맞춘 거에 하시는 게 나아요.
예?
해. 해라. 잘해라.
세팅을 맞추고.
아니 방금 전에 이쟁미 찍을 때 어떤 카메라 이렇게 막았어요?
네?
이쟁미 촬영할 때.
이거요?
이쟁미 저분이 이쟁미 촬영할 때.
저는 여기 없어가지고 모르는데.
아니 찍었다고 이를 카메라를 막아놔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없었다고요.
야, 저분이 누가 했냐고 누가.
누군지 모르죠. 저희가 여기 공간에 없었으니까요, 제가.
그러니까 조금 전에 누가 촬영해줘요.
여기 센터에 있는 사람이요?
기사분이. 예, 그게 조금 전에 이쟁미 기자회견 할 때 누가 찍었냐고 이를. 이쟁미 기자회견 할 때 그게 누구냐고요.
그러니까 여기 있었겠죠. 근데 여기 있는 사람이 여기를 막진 않죠.
그리고 우리가 얘기할 때 이게 만들었으면 왜 이게 남의 카메라 막 당신들 카메라 종량한 거 아니잖아.
이거 안 건드리는데요?
막았다니까 내가 보여줄까? 이 카메라들하고 그냥 모르고 지금 쫓아온 거야 사무실에 지금.
우리가 이 라인을 만들어놨으면 왜 튀어나오고 그 여기다 하든가 그걸 다 룰대로 만들어 놓은 거야 이게.
예. 예, 예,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예?
예.
딱 오직 쫓아온 거 전화도 안 되고 그럼 물어본 거야 지금. 여기 알바 있는 사람들도 말이야. 지상파 종편만 방송이 아니잖아 지금 이게.
예, 무슨 말,
24시간 돌아가고 있는 화면을 갖다가
예, 예.
아니 알고 있으면 이재미 찍을 때 누가 있었냐 그걸
저희도 파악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저희도 그때 밖에 있었어가지고
저희가 여기 없어서 누가 있는지 모르니까요.
이게 내가 그러잖아. 이재미가 기자회견할 때
여기 있어, 누가,
그러니까 저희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장제원이 찍고 나서 다 이재미 찍었잖아.
예. 예, 예.
장제원이 할 때는 안 막았다고. 이걸 그냥 막아놔버려가지고 이때 촬영을 하고 나요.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하고 있어.
예, 그것도 다 보여요. 아저씨, 그것도 보인다고. 앵글에 다 보여요. 이런 것도 이런 다 지적을 해줘야지.
지금도 나오네요.
저는 안 보여요. 그거는. 피해 주셔야 된다고.
저희는 아니에요. 저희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 저희가 쓴 게 아니에요. 확인해보니까 저희 리플에서는 쓴 게 아니에요.
이재미가
예, 하세요. 예. 이 안쪽으로 저희 리플에서는 가서 쓴 사람이 없어요.
이재미가 데려온 사람들이
네, 국민의힘 대선 예비후보 장기표입니다. 오늘은 이재명 경기도지사, 지금 민주당 후보와 관련한 대장동 게이트의 국정조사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대장동 게이트의 국정조사를 요구한다. 이재명 지사는 대장동 개발사업 관련 수주업체의 아들 취업과 비리 의혹을 해명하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친애하는 언론인 여러분, 저는 근간에 이재명 경기지사와 관련된 비리 의혹 정보를 입수 파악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들과 유사한 내용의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2014년 성남시장 재직 시 성남 분당구 대장동 일대를 개발하는 1조 1,500억 원 규모의 초대형 개발 사업을 공영개발로 추진합니다. 대장동은 판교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으며 해제된 그린벨트 지역이라는 점에서 처음부터 막대한 개발 이익이 기대되었습니다. 이 사업에 성남의 뜰이라는 신생업체가 시행사로 선정되었습니다. 참 잊기 어려운 일입니다. 문제는 성남의 뜰의 주주 구성입니다. 성남의 뜰 주주로 화천대유자산관리, 그 화천대유자산관리라는 그 회사가 이 성남의 뜰 주식의 14.28%를 소유하게 되는데, 이 화천대유자산관리도 이 신생업체입니다. 이 신생업체가 성남의 뜰이라는 또 이 신생업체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이 화천대유라는 회사가 문제입니다.
이 화천대유라는 회사는 2015년경 성남시에서 대장동 개발 관련 민간 사업자 공모를 냈던 시기에 설립됐고, 딱 그 사업할 때 출자금은 5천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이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서 급조한 회사입니다. 대규모 개발 사업에 아무런 실적도 없는 신생업체가 시행사로 선정되었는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있습니까? 이렇게 된 데는 화천대유가 성남의 뜰에 주주로 참여했기 때문이라는 것이 관련 부동산 업계의 일반적인 여론입니다. 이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죠. 화천대유는 설립 이후 포스코건설, 대우건설 등과 해당 용지에 대한 시공계약을 맺었고, 아주 아무 사업 실적도 없는 신생업체가 포스코건설, 대우건설 등과 이렇게 시공계약을 맺는다는 게 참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 이후 2020년 매출액이 6,970억 원, 당기 순이익이 1,733억 원에 이를 정도로 수익성이 수직 상승합니다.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현재 화천대유의 직원 수는 16명에 불과합니다. 얼마 안 되는 직원으로 단기간에 1,000억 원대의 막대한 수익을 올렸습니다. 문제는 이 업체의 계열사로 존재하는 주식회사 천화동인 1호라는 회사입니다. 주식회사 천화동인 1호는 화천대유와 성남시 분당구 판교동에 같은 주소지를 두고 있으며 화천대유의 전직 등기 임원이 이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사실상 화천대유의 페이퍼 컴퍼니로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화천대유, 이 주식회사 천화동인 1호라는 회사에 이재명 경기지사의 아들이 직원으로 근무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재명 지사는 본인 아들의 취업과 관련하여 직원이 5명 있는 회사에 다니고 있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잡코리아 자료에 따르면 주식회사 화천동인 1호의 직원 수는 5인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지사가 임명한 경기주택공사의 부사장 안태준 씨가 화천대유의 등기이사라고 합니다. 이 안태준 씨라는 사람을 이재명 지사가 경기주택공사 부사장으로 임명할 정도니까 굉장히 관계가 깊고, 근데 이 사람이 화천대유와 이재명 지사와 깊이 관련되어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공직자는 청렴해야 합니다. 만약 이재명 지사가 대장동 개발 사업을 추진하면서 갑자기 설립된 신생업체에 수의계약으로 사업을 몰아주고 이 회사가 수천억 원의 수익을 얻은 상황에서 또 이재명 지사의 아들이 이 업체의 계열사에 취직해 있다면 이것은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이상의 정황만으로도 이 사업과 관련한 비리 의혹을 수사하고 국회 역시 국정조사를 벌여 이 사업과 관련한 비리 의혹을 밝혀야 한다고 봅니다. 대장동 개발 과정에 참여한 자본금 5천만 원짜리 업체가 수천억 원의 수익을 챙겼다는 것은 이 지역에 건설된 주택의 가격이 그만큼 상승했음을 의미하고 아울러 입주민들이 그만큼 피해를 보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저는 아래와 같이 요구합니다. 저는 이 사건에 대한 수사기관의 수사와 별개로 국회의 국정조사를 요구합니다. 이미 이재명 지사가 막강한 권한을 가진 경기도지사인데다 집권여당의 말하자면 대선 후보로 될 것이 틀림없어 보이는 상황에서 수사기관이 이 사건에 대한 엄정한 수사를 할 가능성은 대단히 희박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국회가 국정조사를 통해 다음의 사실을 밝혀줄 것을 요구합니다. 첫째, 국회가 국정조사를 벌여 위에서 밝힌 이 개발 사업에 얽힌 비리 의혹을 명명백백하게 파헤쳐 주시기 바랍니다. 이 국정조사에서 이재명 지사의 국회 출석과 증인 채택이 있어야 합니다.
이재명 지사와 관련한 여러 의혹을 이재명 지사 본인의 입으로 말하게 해주기 바랍니다. 둘째, 대장동 개발 사업에서 업체 선정 과정이 수의 계약으로 이루어진 경위와 이 사업을 수주한 해당 업체가 단기간에 수천억 원의 수익을 올리게 된 과정과 그 경위를 밝혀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021년 9월 12일 국민의힘 대선 예비후보 장기표. 그리고요, 제가 오늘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는데, 우리 국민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지금 아무런 근거도 없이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마치 뭐 어떤 이 제보 사건을 뭐 사주한 것처럼 이게 지금 언론에 지금 계속 보도되고 있고, 특히 집권 여당이 완전히 그냥 엄청난 공세를 퍼붓고 있습니다. 저도 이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았는데 무슨 근거가 없습니다. 근거가 없는데요. 공수처는 윤석열 후보를 피의자로 입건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근거로 입건했냐 그러니까 입건해서 수사해보고 아무런 혐의가 없으면 무혐의 처리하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도대체 이게 말입니까 이게? 이 최고의 국가 수사기관이 아무 근거도 없이 피의자로 입건해가지고 그 왜 했느냐? 그랬더니 뭐 국민적 관심사가 돼서 입건했단 말이에요. 도대체 이게 말이 안 되는 짓을 하고 앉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사건이 박지원 국정원장이 저는 이 사건에 깊이 개입됐을 뿐만 아니라 박지원 국정원장이 이 사건을 말하자면 정치 공작의 차원에서 저는 만들어낸 사건이다 이렇게 봅니다. 잘 알려져 있는 바와 같이 그 조성은 씨라는 사람, 아무런 무슨 특별한 직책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을요, 박지원 국정원장이 호텔에서 일과 시간에 그 사람을 만났다는 게 이 말이 됩니까? 더욱이 지금 이 공작 사건이 말이죠. 이른바 고발 사주 사건이 한창 지금 진행되고 있을 때 이걸 만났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 사건은 사건의 명칭부터 바뀌어야 됩니다. 고발 사주 사건이 아니라 공작 사주 사건입니다. 박지원 씨가 이 사건의 주범으로서 조성은 씨 등에게 이 공작을 사주한 사건입니다. 이것이 이 사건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세 가지를 요구하는데, 첫째는 공작 정치의 주범격인 박지원 국정원장은 즉각 사퇴하고 국민 앞에 석고 대죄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 지금 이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국정원장이 낮에 일과 시간에 아무런 직책도 없는 사람을 만난다는 게 이게 다 드러났는데, 그것도 뭐 변명하기를 자주 만난다고 합니다. 그 젊은 여성을 왜 자주 만납니까? 또 자주 만난다면 이걸 또 몰랐다 하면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이게 자주 만났다는 건 굉장히 친하다는 걸 의미하는데, 굉장히 친한데 그래 이런 큰 사건에 대해서 아무도 자기는 몰랐다, 일반적인 이야기만 했다. 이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그다음에 두 번째, 공수처는 박지원 국정원장에 대한 수사를 즉각 착수하고 그 죄를 엄중하게 물을 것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셋째, 국정의 최고 책임자인 문재인 대통령은 박지원 국정원장을 즉각 파면하고 공수처에 그 수사를 할 것을 요구하기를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이 사건은 그냥 고발 사주, 공작 사주를 넘어서 그야말로 국헌을 문란하는 행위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대검찰청의 감찰부장인 한동수라는 이 검사장이 그 조성은 씨 전화 한번 받고 말이죠. 휴대전화기 제출하면은 공익 제보자를 해주겠다. 이것부터가 이게 공작임을 드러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대검찰청의 감찰부장이 자기 마음 그런 사람 전화를 보통 우리 같은 사람이 전화 걸어가지고 통화가 될 수 있습니까? 그게? 전화 받은 것도 문제고, 전화 받아가지고 공익 제보자로 만들어주겠다는 것도 문제고, 이거는요 권력의 핵심 청와대가 개입하지 아니하고는 일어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게 즉 국정원장, 청와대, 대검찰청, 공수처가 결합된 이거는 정치 공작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수사 요구하려고 해도 이거 수사 주체들이 다 저 모양이니까 이거는 국민의 힘으로 이러한 정치 공작을 분쇄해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러한 사건이 계속 일어날 겁니다. 즉 집권 연장을 위해서 이런 사건이 계속 일어날 텐데 이걸 누가 막아야 되느냐? 국민이 막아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서도 그렇지만 앞으로 이 집권 연장을 위한 정치 공작에 우리 국민들이 맞서 싸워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고, 저 장기표도 이러한 이 국정문란 행위에 대해서 민주화 운동의 차원에서 적극 투쟁해 나갈 것을 밝혀둡니다. 감사합니다.